제가 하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샌딩은 아무 도장이나 막 쳐서 나가는 그런 도장이 아닙니다. 샌딩을 치시기 전에 반드시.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름은 폴스타라는 전기 차량이고 처음 밀어봐요. 저도 요거를 풀 패키지로 맡기셨는데 차주분도 굉장히 미남이세요. 차가 스타가 왔네. 폴스타.
가지고 싶다.
앞범퍼 한판 도색에 지금 풀 패키지 저희 50대 한정에 시공을 들어오셨습니다. 우선 지금 앞범퍼가 한쪽이 찍혀서 이렇게 지금 한 판으로 지금 도색을 하고 왔어요. 아주 깔끔하게 뭐 먼지 하나 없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 자, 위로 보시면 위로 가면 갈수록 상태가 쉐다 빡이야. 차가 아무리 관리를 안 해도 이렇게 관리를 안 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스가 매우 많습니다. 원래 도장이 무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것도 좀 많이 생기는데 차주분이 걱정하는 건 이제 이런 게 지워지냐 안 지워지냐. 저는 실내는 솔직히 기대는 안 했어요. 당연히 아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걷으면 난리가 나겠죠? 저희 50대 한정 이벤트를 해서 도색과 함께 풀 패키지를 진행을 하시는 차주분께 영상을 한번 찍어 드릴까 해서 작업 영상 한번 지켜보시고 내부는 어떻게 썩어 있는지 오늘 그것도 심층 취재 한번 드리겠습니다. 폴스타 이 차량이 광택도 광택인데 실내 또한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광택보다 실내가 더 오래 걸렸어요. 지금 폴스타2 차량이 지금 어떻게 변신이 됐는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쭉 보시면은 아까 장기스 되게 많았죠. 이 도장이 굉장히 물러요. 솔직히 타월만 살짝만 갖다 치기만 해도 거미줄 같은 기스가 짝짝짝 갑니다. 고난이도의 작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쭉 둘러보시면은 지금 아주 이쁘게 유리알처럼 광택이 완성이 되었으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 도어 트림이 가죽이 아니에요. 여기 의자도 가죽이 아니라 천인데 지금 이쪽에 때를 갖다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제거를 하고, 이쪽에 지금 먼지를 갖다가 불어도 불어도 끝이 없이 계속 나왔습니다. 의자 1열 볼트까지 풀어서 안까지 구석구석 청소를 해드렸으며, 뒷열 아이가 타는 공간인데도 상당히 더러웠어요. 진짜 차가 썩을 정도의 아주 심한 차량이었는데 다시 새 차처럼 완성이 되었습니다. 폴스타2 차량하고 또 이렇게 제 영상 많이 보다 보면 샌딩 광택도 뭐 좀 많이 나와요. 샌딩에 대해서 제가 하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샌딩은 아무 도장이나 막 쳐서 나가는 그런 도장이 아닙니다. 샌딩을 치시기 전에 반드시 저하고 충분한 상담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폴스타2 차량 이렇게 완성이 됐으니까 영상 한번 잘 봐주시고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